극동방송 써머스페셜 인간수업의 홍양표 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이의 사회성을 돕는 친구, 즉 관계, 어떤 게 좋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옛날에 어르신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볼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었죠. 여러분, 아이들의 친구들을 보면 어떤 아이들은 다양한 친구들, 즉 성격이 다양한 아이들을 친구로 둔 이런 관계 영재 아이들도 있을 뿐더러 또 어떤 아이들은 한 명만 혹은 두 명만 사귀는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. 여러분이 부모 입장에서 우리 아이는 어떤 애가 되기를 원하십니까? 많은 어머님들은 유치원 때부터 아이와 친구를 맺어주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. 그런데 부모님은 그 아이 친구를 맺어줄 때 무엇을 보고 선택하나 봤더니 집안을 봅니다. 그 집안은 아이 친구 관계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두 번째, 그 부모를 봅니다. 부모가 나하고 맞냐 안 맞냐. 부모가 나하고 놀을 것이 아니라 아이의 친구를 선택하는데 그 부모를 보게 되는 사람들이 대부분 또 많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그 아이하고 놀을 때 우리 아이가 그 아이에게 리더를 당한다면 부모님들은 참을 수 없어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아이가 꼭 리더할 수 있는 아이나 수평관계 있는 아이, 우리 아이와 성격이 딱 맞는 아이를 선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저는 반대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. 어머니 이 아이에게 친구를 해주고 싶다면 어머니가 얘가 딱 맞는 아이가 아니라 다양한 전혀 맞지 않는 아이와 어울리게 해서 세상에는 이런 애들도 있구나, 이런 아이들은 내가 이렇게 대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배워야 되고요. 또 나보다 큰 형도 만나게 해서 아, 형들은 내가 이렇게 대하니까 나를 좋아하는구나, 또 동생들은 내가 이렇게 했더니 동생이 나를 잘 따르는구나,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의 관계를 형성해 줘야 되는데 대부분은 부모님이 자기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자기하고 맞는 어머니, 그리고 우리 아이하고 잘 어울려서 싸우지 않고 잘 어울리는 어린이, 이렇게만 선택해요. 그러다가 저한테 와서 상담할 때는 이렇게 상담합니다. 박사님, 우리 아이가 노는 거 보면 정말 속상해요. 왜요? 꼭 우리 아이가 놀면요, 제가 대장 같아요. 우리 아이는 대장을 못해요. 하고 싶은데 안 돼요. 그런데 쟤하고 계속 놀아, 놀게 해야 될까요? 아니면 끊어줘야 될까요? 이렇게 저하고 상담하는 엄마들이 많습니다. 저는 이렇게 얘기하죠. 어머니, 이 아이는 그 리더십 있는 아이한테 배웁니다. 현재 그 아이와 함께하면서 점점점 그 아이를 닮아가고 있습니다. 사람은 늑대와 살면 늑대가 된다고 그랬죠. 이 아이는 카리스마가 영이에요. 근데 우리 아이 친구는 카리스마가 열입니다. 우리 아이가 그 친구하고 오랫동안 놀다 보면 열 가지는 못 가지만 다섯 가지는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.
그래서 여러분, 우리 아이가 어떤 애하고 어울리냐고 선택할 때는 어머니께서는 다양한 아이하고 어울릴 수 있도록, 즉 더 쉽게 말하면 남녀노소, 즉 누구하고나 어울릴 수 있는 아이를 만들어준다면 얘는 인생을 살면서 사람으로부터 받는 스트레스를 훨씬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여러분, 학문도 마찬가지죠. 국어만 잘하는 아이가 아니라 수학만 잘하는 아이가 아니라 전 과목을 다 잘하는 애를 만든다면 이 아이는 학습으로부터 받는 스트레스를 다른 아이보다는 덜 받을 수 있듯이 인간관계도 공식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부모님의 생각을 먼저 바꿔서 이 아이가 어딜 가든 그 아이가 어떻든 부모님이 어떤 직업을 가졌든 성격이 그 아이가 어떻든 간에 우리 아이가 그 아이한테 매일 당하든 리더를 하든 간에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가장 소중한 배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왜? 어려서는 배움이에요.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는 이제 자기가 맞는 사람과 좋은 사람들끼리 어울리면 됩니다. 그러나 좋은 사람들을 만나기 전 단계, 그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되거든요. 나는 안 좋은 사람인데 내 친구만 좋은 사람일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좋은 사람이라는 게 무엇입니까? 어려서부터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저런 사람 만나보면서 배려도 할 줄 알고 양보도 할 줄 알고 리더도 할 줄 알고 또 줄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는 이런 사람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은 사람이고, 어머님들은 이런 좋은 사람이 나이가 들고 크면 저절로 좋아질 거라고 착각을 하시는데 안 그렇습니다. 여러분, 훈련하지 않으면 절대로 좋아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어려서는 꾸준히 아이들에게 훈련을 통해서 변화시키는 겁니다. 유일하게 인간만이 변화가 될 수 있거든요. 동물들은 사회성이 좋니 안 좋니 해봐야 변화가 될 수 없습니다. 왜? 강아지 보고 늑대하고 친하게 지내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모든 사람과 어울려서 함께 할 수 있는 동물은 유일하게 인간이시고 하나님은 인간에게 그런 뇌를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은 확신을 가지고 우리 애가 지금은 비록 소심할지라도 지금은 우리 애가 내성적일지라도 여러분이 그렇게 아이에게 자리를 잘 펴준다면 머지않아서 여러분 아이가 인간관계부터 받는 그런 스트레스는 현격하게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감사합니다.
Good.